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BMW 오이팔아이 M 에어로다이나믹 스페셜 에디션입니다. 차량은 이천십육 년식의 주행거리는 팔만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앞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볼게요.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본넷 살펴봅니다. 쭉 보시면 본넷 쪽 컨디션 좋습니다. 이어서 범퍼 봅니다. 전방 센서, 전방 레이더 있습니다. 이 차량 adaptive 엘이디 들어가 있고요. 측면 카메라 있습니다. 운전석 앞쪽 휠 컨디션 좋습니다. 제로 맞췄고요. 삼 점 오구 밀리미터 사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합니다. 도어 살펴볼게요. 도어 쪽 쭉 보시면 컨디션 좋습니다. 이어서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괜찮고요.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 맞췄습니다. 사 점 사칠 밀리미터 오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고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트렁크 내부 공간 확인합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작동 잘 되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아주 넓고 깨끗하네요. 다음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뒤쪽 휠 림 끝쪽 생활기스 아주 살짝 있습니다. 도어 쪽 쭉 한번 보시고요. 이어서 사이드미러 보시면 컨디션 양호합니다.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림 끝쪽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리고요. 실내 옵션들 보러 갈게요. 시트부터 보겠습니다. 보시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요. 가죽 컨디션도 좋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있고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핸들 왼편에는 차선 이탈 방지 있어서 안전한 주행 가능하고요. 핸들 뒤편에 핸들 열선 그리고 전동 핸들 있습니다. 시동 걸고 이어서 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팔만 팔백사십칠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핸들 보시면 블루투스, adaptive cruise, paddle shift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전동 핸들 작동 아주 잘 됩니다. 전면 유리 볼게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 깨끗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이동해서 선루프 봅니다. 작동 아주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씨엠 룸미러랑 블랙박스 있고요. 내려와서 보시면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오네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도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보시면 스타트 버튼 오토 스탑 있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고 그 아래쪽으로 쭉 내려와서 보시면 주행 모드 조절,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있습니다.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로 이동했습니다. 이 열 공간 넓습니다. 시트 보시면 가죽 손상 보이지 않고요. 가운데 팔걸이 겸 컵 홀더 그리고 수납 공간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뒷좌석 열선 시트 시가측 사용 가능하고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입니다. 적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쭉 보시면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디퍼런셜 기어 누유 없고요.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봅니다. 언더커버로 인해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 성능 점검 기록부 참고 부탁드립니다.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반대쪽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이 차량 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BMW 오이팔아이 M 에어로다이나믹 스페셜 에디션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